안녕하세요. 정음이네 귀촌일기 정음이 아빠.
네, 안녕하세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지금 장마가 한참 진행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5월 달에 말쯤에 심은 것 같아요. 저기 지금 밭에 지금 네.
네, 정확한 날짜는 앞에 꼽아져 있어요. 제가 이제 팻말을 그대로 꽂아놔서 가서 네, 확인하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저희가 그렇죠. 네, 저희도 까먹어서 가서 한번. 네, 지금 저희 보러 가는 작물은 브로콜리하고 컬리플라워입니다.
브로콜리와 컬리플라워입니다. 네, 여기 네, 브로콜리를 심은 날짜는요.
브로콜리 언제 심었나 볼게요. 여기 있습니다.
네, 파종 날짜는 5월 13일이고 이 밭에 정식을 한 날짜는 6월 4일입니다.
네, 5월에 뿌리고, 6월에 심었네요.
네. 네, 6월 4일 날 정식을 했으니까 지금 한 달이 안 됐죠? 근데 이렇게 컸어요.
와, 많이 컸네요, 진짜.
네, 이게 브로콜리인데 병해충도 제가 보기엔 아직은 별로 없는 것 같고 약을 제가 친 거는 친환경 약 한 번 준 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그거는 옆에 있는 무를 같이 심어서 그런 게 아닐까요? 왜 벌레들이 여기 지금 조그맣게 적환무를 이렇게 사이사이 심어놨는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네, 톡톡이들이 적환무만 공격하고, 아니, 네, 이 브로콜리는 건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 벌레들이 좋아하는 게 확실히 있어요.
네, 네.
네, 뭘 좋아하나요?
벌레들이 배추를 특히 좋아하고요.
배추. 와, 배추하고 무하고 있으면 뭘 먹나요?
배추를 먹는 것 같아요.
배추를 먹습니다.
<laughs> 배추가 없으면 무를 먹고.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좀 처음에 조금, 네, 재밌었던 게 청경채 심어 놓으니까 청경채만 먹죠.
<laughs> 네.
네, 그래서 상추 이런 거 하나도 안 건드리고, 그죠?
네, 맞아요. 네. 네.
여기도 지금,
그래서 지금 브로콜리가 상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처음 크는 게 양배추랑도 비슷하고 케일이랑도 비슷해요.
네.
이제 네, 같이 심어져 있으면 보통 구분이 잘 안 되실 거예요.
케일하고 되게 비슷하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요 안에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안에서 브로콜리가 자라기 시작할 거예요.
네.
아직은 없어요.
예, 아직은 파종이 5월 13일이니까 포트에 했고요.
근데 잎이 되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 네, 포트에다가 파종해서 그렇죠.
예, 하우스에서 조금 재배를 하다가, 네, 정식은, 네,
한 3주 정도 정식해서, 아니, 3주 정도 키워서 그 다음에 밭으로 나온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6월 4일 날 심었습니다.
네.
대략적으로 언제쯤 수확이 가능할까요?
그게 저도 아직, 네, 네, 네.
저희도 길러보질 않아서, 그죠? 네, 지금 진행되는 상황 봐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대략적으로 한 100일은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보통 작물들이 보통 100일 정도 돼야 수확하더라고요.
네.
이 옆에는 컬리플라워입니다.
요건 뭔가요? 네, 요거는 컬리플라워입니다.
컬리플라워인데요.
컬리플라워.
네.
컬리플라워 저희도,
컬리플라워도 브로콜리랑 같은 날 심었어요. 네.
네, 지금 팻말이 지금 뽑힌 것 같아요. 비 때문에 어디 갔네요.
네, 이게, 네, 아니면 우리 정음이가 뽑아냈을 수도 있습니다.
여기 꽂아놨는데 사라졌어요.
네. <laughs> 없어졌어요.
네.
네, 네,
같은 날, 네, 같은 때에 모종을 만들고 그리고 심었습니다.
네, 심었어요. 네. 근데 색깔이 보면 브로콜리가 좀 더 진하고, 네, 컬리플라워가 약간 더 연한 색.
진하네요. 그죠? 이렇게 한눈에
네, 모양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조금 더 연한 색이고요. 모양은 근데 이 컬리플라워는 브로콜리처럼 생겼는데 색깔이 아주 눈처럼 하얀 그런 색깔이라 저희가 한번 재배를 한번 해봤습니다.
하얀색이에요. 네. 네. 어떻게 클지 저희도 되게 기대가 됩니다.
네, 지금 기대가 많이 돼요.
네.
네, 이거 오시는 분마다 다 물어보세요. 이거 뭐냐, 케일이냐, 양배추냐, 많이 물어보십니다.
<laughs> 네, 그죠?
여기 지금 화면에 보시는 오른쪽이 컬리플라워고요. 다음이 왼쪽이 더 짙은 색이 브로콜리입니다.
네.
네.
지금 정식하고 한 달이 좀 안 된 상태에서 보여드린 영상입니다.
네, 장마철 잘 지내고 열매가 또 맺어지면 열매 또 맺어지는 상황도 한번 같이 한번 영상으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